모의고사 십사 번 보시면 에프엑스가 integral 영부터 x까지 티 마이너스 일 이티 세제곱 더하기 티 제곱 마이너스 사티 빼기 a 디티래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일단 에프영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에프프라임 x가 t자리에다가 x 집어넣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빼기 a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기역 a 값에 상관없이 원점 지난다. 뭐 에프영이 영이니까요. 음, 참이 되네요. 기역은 쉽고, 니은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x는 일에서 극대 갖는지 물어봤어요. x는 일에서 극대인지. 그러면 요 새끼 a가 얼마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 함수를 인수분해해 보시면 어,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또 이, 일 인수분해가 더 안되나? 구 플러스 팔 루트 십칠. 음, 인수분해가 더 안되네요. 그래서 근의 공식 쓰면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빼기 팔 십칠 뭐 요런 식으로 세 개의 근, 어, 세 개의 근을 갖는 거네요, 뒤에서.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십칠, 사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십칠, 그리고 앞에서 일이라는 근을 또 가지니까 근이 두 개면 중근이라서 부호가 바뀌지 않아서 요렇게 생겼든 요렇게 생겼든 음, 부호가 바뀌지 않아서 그래서 정확하게 뭐 사차함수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요 새끼가 음수고 요 새끼는 구, 양수인데 일보다 사 점 얼마 얼마 일보다 작겠네요. 그래서 일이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있어서 어, 사차함수 그래프 그려보면 요렇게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일에서 극대값 갖는다, 거짓말인 거 쉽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 보시면 x는 p에서 극대 또는 극소인 서로 다른 실수의 개수가 극값이 두 개 나오게 해주는 극값 두 개 나오게 해주는 십 이하의 자연수 개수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a 값이 변함에 따라 근이 달라지는 거니까 니은에서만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던 거고 디귿에서는 이제 a가 변함에 따라 근이 어떻게 바뀔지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x는 일이라는 근을 이미 하나 갖고요. 그러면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a, 요 실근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그러면 얘가 삼차함수 그래프가 미분하시면 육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사, 영 되는 거 찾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삼, 일, 일, 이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될 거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삼분의 이가 돼요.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라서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얼마냐면 이십칠분의 팔, 십육 플러스 구분의 사 빼기 삼분의 팔 요렇게 돼서 구분의 마이너스 이십사, 그래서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 그러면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육십이라서 이게 음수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요렇게. 그럼 a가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어, 일에서의 함수값 일단은 일이 겹치는 경우를 먼저 찾아보면 여기가 일에서의 함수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가 일이면 여기 생길 거고 이면 여기, 삼이면 여기. 그래서 일과 a가 일일 때 이일 때는 일과 일이 아닌 세 실근을 또 가지니까 총 네 개의 극값을 갖는 거고요. 얘도 또 이렇게 네 개의 극값을 갖게 될 테니까 그럼 두 개 갖게 되는 건 어디서부터? 삼부터는 마이너스 일이 중근이고 일과 또 다른 새끼가 근이라서 얘네들만 극값 갖게 되고 얘는 중근이라서 극값을 안 갖게 될 겁니다. 그래서 a가 삼 이상일 때 극값을 두 개 갖게 될 테니까 삼 이상 십 이하인 자연수는 총 여덟 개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요 새끼는 어, 다른 건 별거 없는 것 같고요. 음, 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기본 문제라서 함수값 하나 구하고 도함수를 구하는데 이 도함수가 a값이 변함에 따라 근의 개수가 달라져서 도함수의 근이 달라진다고 이야기하는 건 그러면 극값의 개수가 달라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랬을 때 부호 바뀌는 근일 때만 극대극소값을 갖고 중근일 때는 극값을 갖지 않는다. 그 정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